네. 엘리야가 하늘로 올라가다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에 칸막이가 있으니까, 네. 그리고 일상의 회복, 일상으로 돌아가는 첫 발을 내딛었으니까 이젠 저희도 살짝 변화를 주기 위해서 제가 마스크를 벗었습니다. 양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엘리야가 하늘로 올라가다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열왕기하 1장에서는 아하시야 왕이 하나님을 떠난 연약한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그의 난간에서 떨어지게 되고 큰 병을 얻게 됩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을 다스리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을 다스리고 있는 왕, 또 그 이름의 뜻이 뭐죠? 여호와의 것, 여호와의 소유. 그 이름의 뜻에 걸맞게 하나님께 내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 묻고 그의 능력을 구해야 되는데, 에글론의 신 바알 세붑에게 어떻게 될지 물어오라고 왕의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을 다스리시고 또한 그 이름의 뜻에 걸맞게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구해야 되는데 그의 하나님 관이 삐뚤어지다 보니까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보다는 이방신 앞에 나아가는 연약한 모습이 나오는 거예요. 그런 반면 엘리야는 여호와의 사자로부터 아하시야가 어떻게 될지 예언의 말씀을 들었어요. 그리고 왕의 사람들을 만나서 가감없이 보태거나 빼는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 왕의 사람들에게 일러줍니다. 그 일러주는 과정이 우리가 말씀을 봤을 때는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상당히 두려웠을 것이에요. 그리고 갈멜산에서 있을 때도 왕의 사람들이 와서 무력으로 강압적으로 자신을 데리고 가려고 했어요. 그때도 두려웠을 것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아하시야 왕 앞에서 또 동일하게 가감없이 말씀을 선포해야 되는 거예요. 그 역시 두려웠을 것이에요. 두렵지만 믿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삶으로써 증명했습니다. 우리는 바른 하나님관을 소유해야 된다. 그리고 성도로서 신앙생활하는 것이 두렵지만 하나님을 믿고 살아계심을 삶으로 우리가 증명해야 됩니다. 오늘 2장의 말씀을 보면 엘리야 자신도 본인의 사역이 끝이 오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고 엘리사도 끝이 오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엘리사는 엘리야와 항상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엘리야는 움직였고 그가 방문한 것은 선지 생도들이 교육하고 함께 묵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했던 곳인 것 같아요. 길갈에서 벧엘로, 벧엘에서 여리고로, 여리고에서 요단에 이르게 됩니다. 그때마다 중간중간에 따라오지 말라라고 이야기했음에도 불구하고 엘리사는 엘리야와 그의 스승과 함께 합니다. 그리고 요단에 도착했어요. 요단에 도착했을 때 엘리야는 자신의 겉옷을 벗어서 마치 홍해가 갈라지듯이 그걸 물로 탁 쳤을 때 물이 갈라지는 거예요. 그리고 마른 땅을 같이 함께 건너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내가 이제 곧 하늘로 올라갈 텐데 내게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갑절의 은혜입니다. 그렇게 둘이 대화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하늘에서 불병거와 불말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두 사람을 갈라놓고 회오리 바람을 타고 엘리야는 하늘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 모습을, 그리고 미리 말씀을 알고 있었지만 엘리야는 자신에게 있어서 큰 영향력이 있던 선생님, 지도자가 이제 하늘로 올라가 버리니까 얼마나 슬펐겠어요. 그래서 자신의 옷을 두 개로 찢어버립니다. 그런데 갑자기 하늘에서 엘리야의 옷이 떨어지죠. 그 옷을 엘리사가 입습니다. 그때부터 또 하나님의 능력이 동일하게 엘리사에게도 나타나는 거예요. 다시 요단 앞에 서서 그 겉옷으로 요단 물을 쳤더니 물이 갈라지고 그 물을 마른 땅을 엘리사가 건너오게 되죠. 그리고 나서 선지생도들이 만났을 때 어떻게 하냐면 성령이 엘리사 위에 임하는 것을 보고 그에게 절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엘리사는 여리고로 무대를 옮기게 되죠. 여리고는 마치 소돔과 고모라와 같이 아름다웠던 땅이었던 것 같아요. 겉으로 보기에는 아름답지만 속으로는 치명적인 문제를 가지고 있었어요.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었냐면 물이 나빴다라고 그렇게 13절에 보면 19절에 보게 되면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물이 나빴다. 그래서 열매가 맺지 못하고 중간중간에 익지 못해서 물을 공급받지 못해 익지 못하고 떨어지는 일이 대부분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 그 성읍의 사람들은 엘리사가 왔다는 것을 알고 엘리사에게 도움을 청하고 소금을 통하여 그 물을 치유하게 됩니다. 마라의 쓴물이 단물이 되었던 것처럼 먹을 수 있는 물로 바뀌어버려요. 그리고 벧엘로 옮겼는데 벧엘로 옮겼더니 작은 아이들이 엘리사를 보고 대머리야 대머리야 그러면서 조롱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지자를 조롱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저주합니다. 그리고 나서 숲에서 암곰 두 마리가 나와서 그 42명의 작은 아이들이 심판을 당하게 됩니다. 여러분, 원래 이스라엘은 하나의 나라였어요.
그런데 솔로몬의 죄로 인해서 나라가 둘이 됩니다. 북이스라엘, 남유다. 남유다는 르호보암이 통치하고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이 통치하는데 그 뒤로부터 세워지는 왕이 18명의 왕이 세워져요. 근데 이 18명의 왕이 세워지는데 그 중에 중간중간에 선한 왕이 등장을 해야 되는데 한 명도 선한 왕이 없는 거예요. 그 정도로 북이스라엘은 우상으로 인해, 죄악으로 인해 타락의 길로 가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북이스라엘을 포기하지 않고 사랑하세요. 그 나라가 계속해서 유지되는데 244년이라는 시간을 허락했다. 지난주에도 이야기했죠. 그 말은 244년 동안 기다려준 거예요. 기다리는데 가만히 있었나요? 선지자를 보냅니다. 엘리야, 엘리사, 그리고 호세아, 요나, 아모스 선지자를 보내어 다시 여호와께로 돌아가라 라고 손짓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북이스라엘은 주변의 나라와 종종 전쟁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암몬이라든지 모압이라든지 여러 나라들이 전쟁을 아수르라든지 걸어왔단 말이에요. 근데 그때마다 하나님의 선지자, 이름 모를 선지자를 보내서 승리케 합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이나 엘리야는 북이스라엘이나 엘리사에게는 큰 영향력을 끼칠 수밖에 없는 사람이에요. 엘리야가 있었기 때문에, 이름 모를 선지자가 있었기 때문에, 더 나아가서는 엘리야의 하나님이 있었기 때문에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엘리사는 그 엘리야를 향하여 12절에 이렇게 표현을 해요. 엘리사가 보고 소리 지르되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그 마병이여 하더니. 엘리야를 향하여, 그의 스승 엘리야를 향하여 엘리사가 뭐라고 고백하냐면 병거이자 마병이라는 거예요. 북이스라엘과 자신에게 있어서는 큰 힘이다 라고 그렇게 엘리사가 고백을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엘리사는 큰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엘리야와 늘 항상 동행하고 싶었어요. 길갈에도 따라가고 여리고에도 따라가고 벧엘에도 따라가고 요단에도 따라갔던 거예요. 근데 중간중간에 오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여러분, 진짜 그렇게 의지를 갖고 따라오지 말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의지를 갖고 함께 하려고 했잖아요. 그 의지만 갖고 있다고 해서 영원히 엘리사가 엘리야와 함께 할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
그리고 내가 입술로 고백한다 하더라도 고백하는 것으로 끝이 나는 것이 아니라 진짜 이 엘리사가 그의 스승 엘리야와 함께 할 수 있는 것, 영원히 함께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 오늘 성경의 지명을 통해서 우리에게 힌트를 주고 있어요. 길갈, 벧엘, 여리고, 요단. 다시 말해 길갈, 벧엘, 여리고, 요단의 신앙을 소유했을 때, 그 신앙을 소유했을 때 엘리사가 엘리야와 엘리야의 길을 따를 수 있는 것이고 영원히 그와 함께 할 수 있는 것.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엘리야와 엘리사와 나도 함께하고 싶다, 믿음의 선조들과 함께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 이 길갈의 신앙, 벧엘의 신앙, 여리고의 신앙, 요단의 신앙을 우리가 소유해야 됩니다. 여러분, 길갈은 성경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에 보게 되면 드디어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됩니다. 언약궤를 앞세워서 그 요단강을 건너지요. 그리고 건너는 중간에 각 지파의 한 사람을 시켜서 돌을 가지고 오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게 돌을 가지고 와요. 그리고 그 돌을 가지고 길갈로 향하게 됩니다. 그리고 길갈에서 무엇을 행하지요? 바로 유월절을 지키고 할례를 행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건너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가나안을 건넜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는 가나안의 일곱 족속과 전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전쟁 속으로 들어간 거예요. 그 전쟁 속으로 들어가서 길갈에서 무엇을 행하냐면 유월절을 지키고 할례를 행하더라는 거예요. 왜 그들이 유월절을 지키고 할례를 행했을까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기 위해서. 지금까지 우리가 요단을 건너고 출애굽하여 여기까지 온 것은 우리의 능력으로 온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기 위해서 12돌을 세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마음과 정신을 기억하기 위해서 그렇게 12돌을 세우고 유월절과 할례를 행했던 거예요. 우리가 엘리야와 엘리사와 함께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약속을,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벧엘은 성경적으로 또한 어떤 의미를 갖고 있습니까? 창세기 28장에 보게 되면 벧엘이 등장을 합니다. 야곱이 그의 형 에서를 피해서 브엘세바에서 하란으로 이동을 해요. 근데 이동을 하다가 지쳐버린 거예요. 그리고 나서 돌을 베고 잠을 청하는데 꿈의 이상 중에 사닥다리가 나타나는데 그 사닥다리가 땅에서부터 하늘까지 연결되는 거예요. 그리고 천사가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 그리고 그 끝에는 하나님이 계셨고 하나님께서 거기서 야곱에게, 지쳐있는 야곱에게 약속 세 가지를 주는데 어떤 약속을 주냐면 첫 번째, 그 땅, 네가 지금 눕고 있는 땅, 자고 있는 땅을 내가 너에게 주겠노라. 그리고 두 번째로는 너의 자손들이 티끌처럼 많아지고 그 자손들이 동서남북으로 사방으로 흩어지고 그 자손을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복을 받을 것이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반드시 네가 가나안으로 다시 돌아올 것이다 라는 약속을 받았어요. 원래 벧엘은요, 어떤 이름을 가지고 있었냐면 루스예요. 루스. 루스의 뜻은 길을 잘못 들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었던 곳이 하나님의 꿈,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는 벧엘로 바뀌어버린 거예요. 그러면서 그 벧엘의 뜻은 하나님의 집. 여러분, 우리가 집을 가면 무엇을 얻습니까? 안식을 얻어요. 안식처가 되니까. 지금 야곱의 상황은 형을 피해서 도망간 상황이에요. 마치 자기가 길을 잘못 든 것처럼 상황이 지금 좋지 않다란 말이에요. 두렵단 말이에요. 우리가 길을 잘못 들면 막 두렵잖아요. 그런데 거기서 네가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볼 때 곧 벧엘이 된다라는 거예요. 안식을 얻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집을 소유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신앙을 소유해야 되냐면 하나님의 약속을 어떤 곳에 있든지 어떤 상황에 놓여 있든지 간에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본다. 그럴 때 우리에게 안식이 주어지고 엘리야와 엘리사와 함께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리고는요, 여호수아 6장에 보게 되면 이스라엘이 첫 번째 전쟁을 하게 돼요. 그 첫 번째 전쟁을 하는데 여리고성을 만나게 됩니다. 근데 여리고성은 어떤 별명을 가지고 있냐면 난공불락의 성이에요. 외벽과 내벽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쉽게 공격할 수 있는 위치에 있지도 않아요. 남들이 공격할 때는 너무나도 어려운 곳에 위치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 난공불락의 성을 만나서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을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는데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행군을 하라는 거예요. 하루에 한 바퀴. 그리고 마지막 날에 일곱째 날에는 일곱 바퀴를 돌라. 양각나팔을 제사장이 빡 불고 불면 와, 함성을 지르라는 거야. 그러면 그 성벽이 진짜 무너진다. 그리고 실제로 그 성벽이 무너졌어요. 근데 우리가 성경을 그냥 이렇게 읽어버리면 그 일들이 참 그냥 순종하는 것이 쉬워 보여요. 근데 결코 쉽지 않았을 거예요. 왜냐하면 한 바퀴 돌았을 때 벽돌이 하나 떨어진다라든지 금이 가면은 소망이 보이잖아요. 아, 진짜 무너지는구나. 아, 진짜 하나님의 약속대로 되어지는구나. 근데 말씀을 찾아보세요. 그 어떤 변화도 일어나지 않아요. 그런데 그 말씀에 순종합니다. 하루에 한 바퀴, 하루 한 바퀴. 그리고 마지막 날에는 7바퀴를 돌고 정말 와, 양각나팔에 맞춰서 함성을 질렀더니 여리고 성이 무너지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당장 눈에 보이는 변화가 없었지만 그 말씀을 믿고 순종했어요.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도 비슷하지 않아요? 하나님을 딱 믿었는데 눈에 보이는 변화가 막 일어나면 좋아. 근데 눈에 보이는 변화가 때로는 일어나지 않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지만 무언가 내가 기도한 것들이 더디게 이루어지는 것 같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고 순종했을 때 그게 바로 성도의 모습이고, 그렇게 성도의 모습을 우리가 회복했을 때 엘리야와 엘리사와 영원히 그의 길을 따르고 영원히 함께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요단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요단을 건넙니다. 근데 말씀을 보면은요, 요단에 가서 바로 건너는 게 아니라 3일 동안 유숙을 해요. 왜냐하면 15절에 그렇게 이야기해요. 곡식을 거두는 시기로서. 곡식을 거두는 시기. 무슨 말이냐면 헐몬산에 그 3일 동안 헐몬산에서 눈이 녹아서 그 녹은 물이 막 더 많이 내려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이 더 많아지기를 기다렸다는 거예요. 왜? 너의 힘으로 걷는 거 아니야. 너의 능력으로 건너는 거 아니야. 하나님의 능력으로 건너는 거야. 그러면서 제일 먼저 앞세운 게 뭐죠? 언약궤를 앞세웠어요. 언약궤가 그 제사장을 언약궤를 메고 요단강에 발을 탁 내딛었을 때 물이 갈라졌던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들과의 간격, 언약궤와의 간격이 2000규빗이래요. 2000규빗은 대략 1km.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앞사람의 머리를 보고 건너는 것이 아니라 언약궤를 보고 건널 수 있는 거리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 일들을 통해서 가나안에 들어가서도 너희들이 이와 같이 마찬가지 똑같이 행동해야 돼요. 하나님의 언약궤를 앞세워 너희들이 모든 일을 치러야 돼 라고 그렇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엘리야와 엘리사와 영원히 함께 할 수 있는 것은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앞세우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길갈에서는요, 지금까지 나를 인도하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벧엘에서는요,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볼 때 우리에게 안식이 주어지는 거예요. 여리고는요, 눈에 보이는 변화가 없다 하더라도 끝까지 그 말씀에 순종했을 때 함께 할 수 있다. 요단은요, 모든 일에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를 앞세우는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이 모습을 성도로서 회복할 때 우리가 엘리야와 엘리사와 그리고 성경에 나오는 믿음의 선조들을 따르는 것이고 영원히 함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엘리야는요, 1절, 3절, 5절, 9절에 이미 예고한 대로 하늘로 올라갈 것이다 예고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말씀대로 예고한 대로 회오리 바람을 타고 올라가게 됩니다. 엘리야가 하늘로 올라가기 전에 요단에서 엘리사에게 물어보죠. 그의 제자 엘리사에게, 내가 무엇을 너에게 해주면 좋겠느냐? 갑절의 은혜입니다. 여기서 갑절의 은혜는 당신보다 더 많은 사역을 하고 싶어 욕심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엘리야 당신을 이어서 제가 계속해서 선지자의 역할을 감당하길 원합니다 라는 고백인 거예요. 그렇게 해서 회오리 바람을 타고 엘리야가 올라갑니다. 엘리야가 올라갈 때 회오리 바람 때문에 그랬는지 몰라도 겉옷이 떨어졌어요. 그 당시의 겉옷은 무엇을 상징하냐면 그 사람의 권위를 상징한대요. 그러니까 엘리사가 그 겉옷을, 엘리야의 겉옷을 입었다라고 하는 것은 그 권위가 계승된 것이에요. 이어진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엘리사에게 엘리야의 역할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엘리사의 행동을 우리가 보자고요. 행동을 보니까 어떤 모습이 나타나냐면, 첫 번째, 입술을 통해서 엘리야의 하나님을 찾는 그런 고백이 12절에 나옵니다. 엘리사가 보고 소리 지르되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 병거와 그의 마병이라 하더니 다시 보이지 아니한지라. 이에 엘리사가 자기의 옷을 잡아 둘로 찢고, 그리고 나서 14절에 보게 되면 엘리야의 하나님 여호와는 어디 계시나이까? 그러면서 엘리야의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하나님을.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그 겉옷을 입었더니 동일하게 엘리사에게도 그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물을 가를 수 있는 능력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성령이 엘리사 위에 임하는 것을 선지생도들이 본인이 내 위에 성령이 임했어 라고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선지생도들이 그 모습을 보고 엘리사를 인정하고 그 앞에 절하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네 번째로는 분명히 회오리 바람을 타고 엘리야가 하늘로 올라갔어요. 엘리사는 분명히 믿었죠. 그런데 선지 생도들은 믿었나요? 믿지 않았나요? 믿지 않았어요. 17절에 무리가 그로 부끄러워하도록 강청하며 보내라 한지라 그들이 50명을 보냈더니 사흘 동안 찾되 발견하지 못하고, 사흘 동안, 3일 동안 성령님께서 엘리야를 분명 떨어뜨렸을 것이야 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믿지 않고 찾아다니는 거예요. 근데 찾았나요? 못 찾았나요? 못 찾았어요. 엘리사는 믿었지만 선지생도들은 믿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 엘리사가 그의 스승의 옷, 엘리야의 옷, 겉옷을 입었던 것처럼 우리도 동일하게 그리스도의 옷을 입어야 됩니다. 로마서 13장 12절 14절에 이렇게 고백을 해요. 12절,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14절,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자. 빛의 옷을 입자, 그리고 그리스도의 옷을 입자라고 이야기를 해요. 우리가 빛의 옷과 그리스도의 옷을 입었을 때 우리에게도 엘리사에게 나타났던 행동, 그 모습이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나타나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리스도의 옷을 입게 되면 하나님을 찾게 돼요. 매 순간 하나님을 찾게 돼요. 그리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능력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성령이 임재하며 우리 마음 가운데 어두운 마음은 걷어가시고 빛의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기 시작해요. 예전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지지 않고 들리지 않았는데 성령이 내게 임하고 나서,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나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요. 제가 한 주간의 말씀을 오늘 딱 설교가 끝나면 다음 주, 그리고 또 중간에 설교할 것에 대해서 계속해서 고민해요. 다른 일을 하고 있어도 내 정신은 다음에 어떤 말씀을 전할까, 어떤 것을 나눌까 계속해서 고민해요. 이런 고민들 전에는 하지 않았어요. 물론 제가 사역하는 것 때문에 그럴 수도 있지만 제가 어디 있든지 간에 항상 어떻게 말씀을, 무엇을 전할까, TV를 보더라도 어떤 감동적인 은혜를 얻더라도 이것을 말씀에 부합해서 어떻게 이 말씀을 전할까, 이런 모습들이 내 안에 생기는 것처럼 여러분들에게도 통일하게 그런 모습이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엘리사가 18절에 보게 되면 다시 여리고로 돌아오게 돼요. 근데 여리고에 어떤 문제가 있었죠? 겉으로 보기에는 소돔과 고모라처럼 아름다웠어요. 화려했어요. 그런데 그 여리고 성 안에는 속에 치명적인 문제가 있는데 물이 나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열매를 맺지 못하고 이제 김장철이지 않습니까? 배추가 제대로 자라지 않는 거예요. 네. 중간에 물을 공급받지 못하니까 익지 못해서 떨어지는 것이 태반인 거예요. 대부분인 거예요. 그래서 그 성읍 사람들이 19절에 고백하죠. 그 성읍 사람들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우리 주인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성읍의 위치는 좋으나 물이 나쁨으로 토산이 익지 못하고 떨어지니다 라고 그러면서 도움을 구합니다. 그랬더니 엘리사가 뭐라고 그래요? 새 그릇에 소금을 받아와. 그리고 그 소금을 물에 뿌렸더니 물이 깨끗해지더라는 거예요. 마라의 쓴물이 단물이 되었던 것처럼, 먹을 수 있는 물이 되었던 것처럼 열매가 자랄 수 있는 물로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광고에서 그런 문구를 보거나 들었을 거예요. 물은 생명이다. 맞습니다. 여러분, 물은 우리 인간에게 있어서, 아니, 생명이라는 것을 가지고 있는 모든 것에 어떻게 보면 물은 근원적인 거예요. 그렇죠? 이 근원적인 문제를 누가 해결한 거예요? 엘리사가 엘리야의 하나님의 그 능력으로 해결해 버린 거죠. 다시 말해 우리 삶의 근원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은 누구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시대의 유일한 소망 예수 그리스도라고 그렇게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삶의 근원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뉴스를 보게 되면 하루가 멀다 하고 사회적인 문제가 막 등장을 해요. 뭐 정치적인 문제, 뭐 데이트 폭력, 그리고 뭐 자녀를 막 다치게 하는 그런 문제들, 여러 가지 뭐 비리들, 이런 어떤 사회적인 문제가 나타납니다. 그렇죠? 근데 여러분, 그 사회적인 문제, 시스템을 바꾸면요, 제도를 바꾸면요, 그리고 상담을 통해서 뭔가 누군가를 치료했을 때 일시적인 효과를 볼 수 있지만 지속적인 효과를 볼 수 있을까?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그 시스템 안에 들어간 누가 변해야 되는 거예요? 사람이 변해야 되는 거예요. 그 제도 속에 상담 안에 들어간 그 사람이 변해야 되는데 그 사람이 어떻게 변하느냐? 성경에서만, 그리스도에서만 우리가 해답을 찾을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그리고 나서 엘리사는 벧엘로 옮기게 돼요. 마지막 이 이야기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벧엘로 옮겼더니 작은 아이들이 엘리사 머리가 대머리였나 봐요. 제 딸과 아들이 자꾸 저한테 대머리라고 놀리는데 그런 것처럼 이 작은 아이들이 엘리사를 보고 놀렸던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 말씀을 딱 보게 되면 놀렸기 때문에 심판을, 어떻게 선지자를 놀리느냐, 그래서 심판을 당했구나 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이 말씀은요, 그 앞에 축복이 있어요. 그리고 이 저주가 같이 함께 붙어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선지자를 인정하고 환영했을 때는 축복을 받지만 선지자를 인정하지 않았을 때는 저주를 받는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모세를 통해서 신명기의 말씀을 받습니다. 그때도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들이 믿고 따르면 복을 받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르지 않으면 저주를 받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저주의 말씀이 엄청 길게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선지자를 인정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인정했을 때 우리에게 복이 되지만 인정하지 않았을 때는 복이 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